안녕하세요. 관종 알려드리는 관종 일조입니다. 금일 오전 7시 23분 지나고 있습니다. 저 전일 시간 외 특징을 간략하게 알려드리고 오늘의 탑10 비롯한 내용들을 말씀드리려 합니다. 전일 시간에는 여기 거래대금 순으로 내림차순을 하게 되면 돈이 어디에 몰렸는가를 간략하게 알 수가 있는데, 보통 가장 인상적인 게 이제 SBI 인베스트먼트, 이걸 보니까 찾아보니까 야놀자 관련 주더라고요. 인터파크도 그렇고, 그래서 아, 이런데 몰렸구나 라는 추측을 해볼 수가 있고요. 하나투자증권은 비트코인인데 돈은 여기서 제일 많이 터진 것 같아요. 그리고 덱스터 IHQ 밑에 이제 우신 시스템이 잘려 있는데, 이를 통해서 봤을 때는 우신 시스템은 리비안, 그리고 덱스터 IHQ는 뭐 이제 디즈니 플러스 관련 그런 내용입니다. 말씀드리면 이제 <clears throat> 자, 대주전자 재료 여전히 좋은 모습입니다. 차트 꺾이지 않았고요. 그리고 덱스터 HQ 뭐 이런 등등의 디즈니 플러스 관련주, 게임빌, 요즘 위메이드를 비롯해서 게임주들이 좀 핫해서 집어넣고, 대요 이뮨텍은 <clears throat> 처음으로 좋아 보이길래, 예. 그리고 엘앤에프 꺾이지 않은 모습입니다. 그리고 위지윅 스튜디오 메타버스죠. 메타버스, 보성파워텍, 한전, 대유에이텍 마찬가지로 리비안, GSE 천연가스, 신소재 뭐죠? 볼게요.
이건 잘 모르겠네요. 이게 차트 좋아 보여서 올려놓은 것 같은데, HK이노엔 머크 치료제 관련, 넥소, 리비안하고도 연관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또 엮인 걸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원전, 그리고 이것도 바른손, 쇼박스, 덱스터, IHQ 이런 것들 중에 하나는 동일한 테마에 있는 거라고 봅니다. 일성건설, 우신시스템 여기 있네. 대성에너지 마찬가지로 천연가스, 팜스토리, <clears throat> 식품 관련주죠. 그리고 PJ메탈, 이거는 이제 인플레이션 관련해서 뭐 여러가지 원자재, 뭐 알루미늄이라든지 그 비철금속이라든지 더해서 이거는 이제 올려줘서 눌러줘 가지고 느낌이 좋아서 집어넣었습니다. 탑10을 좀 넘는데 이걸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